이렇게 영어 일 과, 이 과, 삼 과, 사 과 문법 정리를 끝냈고 어, 여기 선생님께 질문할 내용도 따로 정리해뒀어요. 문법은 빨간색, 그래서 문법이 특히나 이 과에 나오는 건 형광펜 칠을 했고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학습지에 있는 내용은 노란색으로 했고 그 다음에 접속사는 파란색으로 했고 초록색은 좀 특별한 표현 같은 거 했습니다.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그 국어 부록을 한 권을 끝내고 수학 문제 풀고 내일 체육수행 준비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오늘 할 일은 다 했는데 어, 지금 시간이 좀 남아서 역사 수행 준비를 하고 영어 지문 분석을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 열두 시. 커피를 한 다섯 시인가 마셨는데도 너무 졸려서 미칠 것 같고 빨리 할 일을 빨리 해볼게요, 최대한. 자, 오늘은 그 선거 관련해서 뭐 포스터 만들고 이것저것 하느라 공부를 많이 하진 못했지만 계획했던 건 다 했고요. 내일 계획 세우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
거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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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하고 이거 거의 다 됐고, 네.
잘 돼가고 있어요. 저는 지금 집에 왔고 저희가 마지막까지 미술 수행이 있는데 이제 그거 준비해야 돼요. 아, 진짜 시험기간에 국어 자습을 빼고 미술을 <laughs> 넣으신 거예요. 그래서 미술 준비하고 또 포스터를 한 번 더 수정을 해야 돼가지고 그걸 일단 해야 돼요. 역사 공부를 하고 있고 비요뜨를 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 기간은 정리를 마쳤는데 에이포 한 세 장 조금 안 나오고, 그래서 기간은 그냥 전날 빡 외우기 위해서 정리만 해놓고 이제 더 이상 이 아이는 시험 전날까지 보지 않을 겁니다. 오늘은 얘랑 얘랑 다 했고 이제 얘가 거의 다 끝났고요. 여기도 어, 한국사까지 다 했고 여기도 끝냈습니다. 저는 지금 학교를 다녀왔고 시간은 다섯 시고 너무너무 더워서 이걸 사 먹었어요. 오렌지 망고 설레임. 그리고 제가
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장이 면역력이 되게 낮아진대요. 그리고 우유도 너무 많이 마셨더니 좀 그런 게 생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카페인은 이제 최대한 줄이려고 카페인 대신에 약간 대안을 찾아보고자 비타오백을 사왔어요.
이 색깔 왜 이렇게 오줌 색깔 같지? <laughs> 더 하고 자려고 했으나 오늘 선거운동 하느라 체력이 엄청 소모가 되고 오늘은 커피도 참고 안 마셔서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자려고 합니다.
저는 지금 집에 왔고 편의점에 들려가지고 주말 동안은 카페인을 최대한 안 먹으려고 비타 오백을 이만큼 구비를 해뒀고, 이거는 그 지에스에서 이거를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,
초코, 딸기 라즈베리, 크림치즈 이렇게 있고요. 요런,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.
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다섯 시간 정도 동안 이 오투를 싹 다 끝냈고, 이제 교과서를 읽어, 읽은 다음에 그 오답 정리랑 오개념 정리를 한번 쭉 할 거예요.
지금 이렇게 서술형 뭐 나올 것 같은지 그냥 간단하게 예상해가지고 이거는 내일 공부를 할 거고, 지금까지 여덟 시간 십 분 동안 과학만 팠거든요. 저 과학 백 점 못 맞으면 너무너무 억울할 것 같고 음, 사회를 할게요. 이제 사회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고, 이제 문제집 남은 거 다 풀고 교과서 한번 읽으면 시험 전날까지 사회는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씻고 나왔고 지금부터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시험 볼 때까지 카페인은 안 먹을 거예요.
짠! 오늘 저녁은 잡채. 오!
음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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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파.
오늘 할 일은 우선 다 했는데 그 국어 숙제 선생님께서 주신 게 있어서 그거를 풀다가 자려고 합니다. 오늘 공부는 여기서 이렇게 했고 일 층 마치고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 떡볶이. 오늘 계획한 일은 다 했어요. 오늘 학교에서 자습이 많아서 그래서 요 요들송 노트를 오늘 다 풀고 자면은 이제 내일은 딱 국어랑 수학에만 집중을 하고 착착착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한 시고 오늘 공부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학교는 끝났고 이제 학원 가서 그 서술형 연습 좀 하고 집 가서 공부 마무리 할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제가 서술형 나올 만한 문제 정리했던 거 이 정도 세 페이지인데 이건 다 외웠고, 제가 오늘 학교에서 자습하면서 제가 단원마다 못 외운 거를 한 번씩 다시 한 장 정리라고 해서 다시 외워, 다시 썼어요. 그래서 이것도 사실 다 외워가지고 이제 오답을 보고 자려고 하고, 내일 학교에서 시험 보기 전에 중요한 자료들만 쭉 훑고 나서 볼 거고, 수학은 오답을 자습 시간에 한 번 더 볼 예정이에요.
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. 진짜 여러분들 공부한 게 그렇게 적, 적은 게 아니에요. 아는 것만 다 맞출 수 있어도 정말 기적이 일어납니다. 기적이 일어난다고요.